자, 그리고 이제 세 번째로 넘어갑시다. 세 번째는 커서였습니다. 커서 말고 Windsurf를 먼저 설치해 볼게요. Windsurf가 여기 Codeium에서 제공하는 IDE거든요. 그래서 Windsurf를 먼저 설치를 해 보겠습니다. Windsurf에서 사용이 되는 기반, 이걸 뭐라고 해야 되죠? 코드가 autocomplete 기능이 있는 그거를 Windsurf에서 사용을 할 수가 있거든요. 다운로드를 눌러서 여기에 있는 다운로드를 누르시면 설치 파일이 다운로드가 됩니다. 여기 보시면 다운로드가 되고 있죠. 이거를 설치를 하시면 되는데, 제가 이걸 설치하기 전에 한 가지 말씀을 드리면, 제가 Windsurf랑 Cursor를 사용할지 말지 고민을 엄청 많이 했어요. 그런데 이걸 결과적으로 사용을 하게 된 계기가 이 두 가지 IDE 모두 Visual Studio Code를 기반으로 만들어졌습니다. 그래서 Visual Studio Code가 익숙하신 분들은 이걸 무조건 사용하시면 돼요. 그래서 제가 이걸 선택한 겁니다. 아까 말랑말랑님도 Visual Studio Code 이용하신다고 했는데 Visual Studio Code를 그대로 이용을 하셔도 돼요. 왜냐하면 거기에 Codeium extension을 설치할 수가 있으니까 Windsurf를 사용하는 거랑 Visual Studio Code에 Codeium extension을 설치해서 사용하는 거랑 똑같은 개발 환경이 될 겁니다. 그런데 커서는 좀 달라요. 커서는 자체적으로 extension을 제공을 하지 않는 것 같더라고요. 제가 검색을 해봤는데 나오지도 않고. 그래서 커서는 직접 이걸 설치를 해서 사용을 하셔야 될 겁니다. 자, 그래서 우선은 이것부터 설치를 해볼게요. 다운로드 받은 파일을 실행을 하시면은 이런 창이 뜹니다. 이거는 그냥 무시하시고 확인을 누르면 이렇게 설치 화면이 떠요. Windsurf 설치 방법은 제가 네이버 카페에 올려놨으니까 그걸 또 나중에 참고하셔도 되고, 우선 동의합니다. 다음 경로는 무조건 기본 경로에 설치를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모든 프로그램이. 네, 회사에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게 코딩 관련된 툴은 그 툴을 결제를 하는 것만 잘 확인을 해보시면 라이센스는 대부분 상업용으로 이용 가능하기 때문에 그런 거 걱정 안 하셔도 되고, 실제로 웹 개발하는 분들은 Windsurf나 Cursor를 많이 사용을 하고 계세요. 그래서 그런 거 걱정 안 하셔도 되고, 우선 다음 누르고 이것도 다음 누르고요. 다음 여기서 선택을 하는데 위에 거 두 개를 선택하시고 밑에 거는 빼줍니다. 이거는 뭐냐면 Windsurf에서 지원되는 파일 형식에 대한 편집기로 등록을 해버리면 파이썬 같은 것도 이걸로 열리거든요, 기본으로. 저는 그런 거 원하지 않기 때문에 제가 그냥 프로젝트 형식으로 폴더를 끌어다 넣어서 편집을 하면 그만이기 때문에 이거는 체크를 안 해줄 거고요. 위에 두 개는 context 메뉴에 들어가는 거라서 하는 거고, 바로가기는 있어야겠죠. 자, 그리고 패스에도 추가를 해야 되는 거고요. 그래서 다음을 눌러주시고 설치를 누르시면 설치가 됩니다. 설치 방법 같은 경우는 크게 어려운 게 없습니다. 아까 체크하는 것만 잘 체크하시면은 뭐 프로그램 꼬이는 거 방지할 수가 있는데, 뭐 꼬이더라도 나중에 되돌릴 수 있는 방법이 있으니까.
기본 프로그램 설정하는 걸로 되돌릴 수가 있으니까 뭐 큰 문제는 아닙니다. 우선 이렇게 설치를 하시면 이제 이거는 아까와 다른 게 Codeium을 따로 설치를 안 하셔도 내장이 되어 있습니다. 내장이 되어 있고 익스텐션 같은 경우는 추가적인 코드 분석을 어느 정도 수준까지 하는지는 모르겠어요. 근데 Windsurf 같은 경우는 자, 이걸 설치하면 이렇게 화면이 뜹니다. 뜨고 제가 이거를 설치를 한번 했었어 가지고 바로 이 화면이 나오는 것 같아요. 근데 보면은 Visual Studio Code랑 똑같죠. 이렇게 보면은 이제 똑같습니다. 이걸 끄고 보면은 자, 여기가 프로그램 편집하는 부분이고 여기에 보시면은 익스텐션 설치할 수 있는 것도 있어요. 오토핫키 플러스 플러스도 설치가 <laughs> 돼 있네요. 이거는 이제 지난 강의에서 Visual Studio Code에 설치하는 거 알려드렸으니까 그거 똑같이 따라 하시면 이렇게 설치가 되고요. 제가 이거 블로그가 아니라 카페에다가 글을 작성하느라 Windsurf만 설치하는 것까지만 했는데 같이 화면을 보면서 말씀을 드리면 카페에 이렇게 제가 글을 올려놨습니다. 이거를 보시면은 아래쪽으로 쭉 내리시면 설치가 다 되고 나서 이런 화면이 떠요. Start 누르고 그 다음 설정하는 건데 Start Fresh 그리고 Add Windsurf to Path 이거 체크하시고 그 다음에 이제 Default VS Code key binding을 하셔야 단축키를 쓰실 수가 있거든요. 이 단축키도 굉장히 유용하니까 이거 나중에 제가 직접 또 알려드리고 할 거니까 이렇게 체크하시고 그다음 테마는 원하시는 거 체크하시고 로그인 하시면은 아까처럼 또 홈페이지에 접속해서 이제 회원가입이 안 돼 있으신 분들은 sign up 하신 다음에 여기 sign up with Google 하면은 구글 로그인이 돼요. 구글로 로그인을 하시면은 됩니다. 이렇게까지 하면은 여기서 Windsurf 열기 하면은 Windsurf에 로그인이 되면 사용할 준비가 끝난 거고요. 이거 참고하셔서 설치를 다 하신 다음에 익스텐션 들어오셔가지고 AutoHotkey를 여기서 개발할 거니까 AutoHotkey 플러스 플러스를 설치를 해주시면 됩니다. 제가 생각하기에 이걸 굳이 설치를 안 해도 될 것 같기는 한데 AutoHotkey를 실행을 하려면 이걸 설치를 해야 되는 거예요. 자, 그래서 여기까지 설치가 됐다고 가정을 하고 다시 여기로 돌아가서 기초 강의 폴더를 열어보겠습니다. 자, Windsurf에서 기초 강의 리뉴얼 버전을 열어서 버전 1로 된 거를 눌러서 여기 보면은 이렇게 뭐가 뜨죠? 프로젝트를 열면은 이렇게 오른쪽에 뭐가 뜹니다. 이게 캐스케이드라는 건데 채팅창이라고 보시면 돼요. 채팅창이고 여기에 채팅을 해서 코드 작성하는데 도움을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한 가지 이제 참고로 말씀을 드릴 게 우리가 여기 왼쪽에 폴더를 열었죠. 이 폴더를 프로젝트라고 합니다. 이게 스크립트 언어 쪽, 특히나 웹 개발 쪽에서는 폴더를 단위로 프로젝트를 구분한다라고 말씀을 드린 적이 있는데 그게 기본으로 그렇게 개념이 적용이 돼요. 우리는 하나하나가 다른 <laughs> 프로그램이지만 얘는 이 하나 통째로 프로젝트라고 보고 파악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 폴더 내에 있는 모든 소스 코드를 훑어보고 아, 어떤 문맥으로 코드가 작성됐는지 파악을 한 다음에 우리가 요구하는 것들을 그 파악된 내용을 기반으로 답변을 주게 되는 겁니다. 자, 여기서 지금은 오토핫키잖아요. GUI라고 눌러보면 여기도 마찬가지로 기본적으로 우리가 설치한 익스텐션에서 제공하는 이런 것들이 뜨죠. 근데 여기에 추가적으로 여기 보이시나요? 위에 우리가 원하는 게 이겁니다. add text 이렇게 하면서 뭐가 막 뜨죠. 이게 우리가 작성한 코드를 기반으로 제안을 해주는 기능인 거예요. 우리가 <laughs> 이걸 사용하려고 지금까지 이걸 여러 가지를 설치를 해본 겁니다. 아마 이게 라이센스 관련돼서 협의가 다 됐을 겁니다. 그리고 오픈소스이기 때문에 공개가 돼 있을 수도 있고요. 만약에 문제가 있다면 이렇게 사용을 하지 않았을 거예요. 그래서 이거는 이제 배포를 하는 쪽 달려있는 부분인데 오픈소스라고 해서 무조건 내 마음대로 쓸 수 있는 것도 아니고 또 쓸 수 없는 것도 아닙니다. 경우에 따라 다르고 서로가 협의가 어떻게 됐는지에 따라 다른 거니까 이제 그런 거고, 기본적으로 오픈소스는 이제 그걸 뭐라고 하죠? 재가공해서 배포하는 게 가능하도록 만들어져 있습니다. 자, 보시면은 맞죠? 로비님 신기하죠? 여기 위에 내용에 보면 시간 확인이라는 내용이 없거든요. 근데 내가 만든 코드를 분석을 한 다음에 아, 얘한테는 뭐가 필요할 것 같아 라고 생각을 해서 아, 너 이거 작성하고 싶은 거 아니야? 라고 제안을 해주는 겁니다. 여기서 탭을 누르면 이 내용이 작성이 되는 거예요. 신기하지 않나요? 저는 정말 <laughs> 신기하거든요, 저한테는. 아, 이 기술이 진짜 어느 정도로 발전을 했는지 보여주는 부분인 것 같아서. 근데 좌표를 보면은 보세요. 좌표도 제일 마지막 요소 다음에 딱 넣어줍니다. 맞죠? 정말 신기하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 편집기를 사용해야 될 이유가 있겠죠? 자, 이거는 신기하죠? 이렇게 드래그를 해도 되고 안 해도 되는데 Visual Studio Code 단축키 중에 Alt를 누르고 방향키를 아래 위로 하면은 그거를 이렇게 이동을 시켜줍니다. 그래서 이렇게 옮길 수가 있고, 이건 진짜 편한 기능이 단축키니까 참고로 알아두시고요. 이렇게 해서 실행을 하면 당연히 이게 추가가 된 채로 실행이 되겠죠. 앞서 이제 이 익스텐션을 설치했기 때문에 오토핫키 스크립트를 열면은 여기에 런 버튼이 생기고요. 런을 누르면 프로그램이 이렇게 실행이 됩니다. 자, 보시면은 여기 아래에 시간 확인이 추가가 됐죠. 이런 게 우리가 AI를 사용해야 되는 이유인 겁니다. 지금 만들어진 이 프로그램을 만들어 달라고 하면 절대 못 만들어요. 근데 우리가 이 프로그램 안에서 어떤 기능을 추가하고 싶을 때 이 프로그램을 기반으로 어떤 기능을 추가해줘 라고 부탁을 하면 그거는 정말 기가 막히게 잘해줄 겁니다. 그걸 할 때 내가 작성된 코드를 파악을 하고 분석을 한 다음에 제안을 하기 때문에 코드의 정확도도 올라갈 거고요. 자, 오늘은 이제 환경을 구성하는 것만 할 거기 때문에 자, 여기까지 하고 넘어갈게요. 앞서 Visual Studio Code에서는 오토핫키에 적용이 잘 안 됐었죠. 그거는 정확한 이유는 잘 모르겠어요. 그런데 내부적으로 Windsurf에서 조금 더 많은 기능을 제공하기 때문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저는. 그래서 Windsurf를 오토핫키 편집기로 채택을 할 겁니다. <laughs> 여기서 이제 오토핫키 사용하시는 분들 있으실 텐데 앞으로 강의에서는 오토핫키 편집기로는 Windsurf를 채택을 할 겁니다. 그러니까 다들 준비해 놓으셔야겠죠. 그리고 캐스케이드 기능도 무료니까 사용을 할 겁니다. 제가 앞서 이 캐스케이드가 채팅창이라고 말씀을 드렸죠. 채팅창 아까 봤던 여기에다가 뭔가 요구를 하고 답변을 얻어서 코드에 추가할 수 있는 그런 채팅창이니까 자, 활용을 하면 되고, 아까랑 똑같은 걸 요구를 한번 해볼게요. 여기서 이걸 하기 전에 말씀을 드릴 게 여기 보시면은 모델을 설정을 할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는 Claude 3.5, Sonnet, GPT 4 버전, 그 다음에 O3 미니 버전, 이런 DeepSeek도 이번에 추가가 됐어요. DeepSeek 모델도 추가가 됐고, 그 R1 V3가 다 추가가 됐네요. R1이 제일 최신 버전이죠. 근데 이게 크레딧을 소모를 한다고 돼 있으니까 이거는 잘 활용을 잘 찾아보시면 되는데, 아까 pricing에서 무제한이라고 돼 있었는데, 챗이 무제한이라고 돼 있었는데 여기서는 크레딧을 쓴다고 돼 있네요. 이게 아마 답변을 줄 때 뭔가 다른 게 있나 봅니다. 아, write고 챗이고 이게 아마 똑같을 텐데. 네. 이게 여기 보시면 이제 여기서 모델을 설정을 할 수가 있고, 여기에 write랑 챗이 있는데, write는 내가 뭔가 부탁을 하면은 코드를 바로 수정해주는 기능이고요. 챗은 일단 채팅으로 답변을 주는 기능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무조건 챗으로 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write로 해도 괜찮긴 해요. 코드를 수정하더라도 어디가 수정됐는지 그리고 되돌리는 기능도 있고 다 그렇기 때문에 문제가 없는데, 저는 웬만하면 챗으로 하고 직접 제안된 코드를 먼저 본 다음에 accept을 할지 다시 요구를 할지를 결정하는 게 맞다고 보기 때문에 챗으로 한다고 생각을 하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JW님 V2로 할지 자동으로 인식하고, 이거는 아마 여기 이걸 파악해서 제안을 해줄 것 같아요. 그래서 이거는 테스트를 한번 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에 이 버전으로 작성된 게 있는데 여기서도 테스트를 해보고 여기서도 테스트를 해보면 얘가 버전을 인식을 하는지도 알 수 있겠죠. 네, 로빈님 맞습니다. 제가 앞서 프레젠테이션에서 말씀드렸듯이 접근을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생산성 향상 도구. AI를 안 쓴다는 거는 이제 말이 안 되는 것 같아요. AI를 안 쓴다는 거는 말이 안 되고, AI를 쓰는데 야, 이거 만들어줘, 이건 진짜 말이 안 되는 거고요. 보여드린 것처럼 생산성을 향상시킬 수 있는 도구로 접근을 하시고 활용을 어떻게 할지 고민을 하셔야 내 시간이 낭비되지 않는다는 겁니다.
자, 그러면 앞서 한 거 보여드릴게요. 종료 버튼을 눌렀을 때 시켰던 거 있죠. 종료 버튼을 눌렀을 때 이게 프로젝트니까 여기서는 좀 한 가지 체크를 해야 될 게 지금 파일이 선택이 안 돼 있는 것 같죠. 여기서 보시면은 골뱅이가 있습니다. 골뱅이에 여러 가지를 할 수가 있어요. 여기서는. 그러니까 Visual Code Extension으로 설치한 거랑 조금 다른 것 같죠. 물론 뭐 다 까보진 않았지만 골뱅이를 누르시고 파일을 클릭하신 다음에 내가 수정할 파일을 선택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걸 선택을 하시고 아마 여러 개를 선택을 할 수가 있을 거고요. 그리고 여기서 이거는 여기 있는 기능이 아니네요. 이거는 나중에 커서에 있는 기능이고, 이렇게 선택을 하신 다음에 시키면 됩니다. 종료 버튼을 누르면 잘 가요 라는 메시지 박스를 띄우도록 스크립트를 수정해줘. 자, 이걸 복사를 좀 할게요. 복사를 해놓고 이걸 채팅 기능을 켜놓고 엔터를 눌러보면 채팅에서 답변을 줍니다. Generating이라고 뜨죠. 이거 그리고 기본 언어를 설정하는 것도 있거든요. 이거는 조금 이따가 해볼게요. Analyzed라고 이 파일을 분석을 했습니다. 분석을 하고 내가 요구한 거를 가지고 generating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하면 generate 이렇게 됐습니다. 맞죠? 아까 거기서 똑같이 된 거고 추가적인 설명도 해줍니다. 그리고 insert를 누르면 자, 이번에도 똑같이 <laughs> 이렇게 추가가 되네요. 이렇게 추가가 되고 카피를 눌러서 이렇게 붙여 넣으면 되겠죠. 그러면 자, 이렇게 한 거 보여드렸고 이번에는 이제 라이트 버전으로 가서 똑같은 걸 시켜 보겠습니다. 이거를 초기화시키는 뭐 다른 그게 없는 것 같은데 이걸 다시 복사를 할게요. 네, 복사를 해서 이건 다시 이제 골뱅이 해서 파일 선택을 하고 21 버전 1 이렇게 선택을 한 다음에 라이트 기능으로 이걸 실행을 해 볼게요. 자, 다시 generating을 하고 있습니다. 자, 라이트 버전은 제가 코드를 바로 수정한다고 했죠. 보시면 코드가 바로 수정이 됐습니다. 신기하죠? 이렇게 한 다음에 우리가 이 코드를 확인을 합니다. 확인을 하고 accept 할지 reject 할지를 선택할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원하는 기능이 제대로 구현이 됐죠. 딱 정확하게 우리가 원하는 위치에 잘 가요라는 메시지 박스를 띄우도록 코드가 들어갔습니다. 이걸 accept하면 코드가 수정이 된 겁니다. 우리가 활용할 방안은 이런 거라는 걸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실제로 지금은 엄청 간단한 한 줄이지만 좀 복잡한 기능 같은 경우에는 꽤 쓸만하겠죠. 특히나 우리가 모르는 내용을 물어볼 수도 있고 우리가 아는 내용인데 귀찮은 내용을 좀 귀찮고 양이 많은 거를 적용을 해달라고 말을 할 수도 있습니다. 근데 그게 잘 됐는지 잘못됐는지 우리가 accept을 할지 reject을 할지는 우리가 그 코드를 보고 이해할 수 있어야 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코딩 공부를 무조건 하셔야 된다는 걸 <laughs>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자, 이렇게 하면 이제 오토핫키는 Windsurf로 개발하면 되겠죠. 다들 동의하시나요? <laughs> 뭐 동의를 안 하셔도 Windsurf로 강의를 앞으로 할 거지만 동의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여기까지 하고 한 가지 지금 답변이 영어로 나오는데 이것까지만 체크를 하고 커서를 설치하고 챗GPT 잠깐만 보고 강의를 마칠게요. 아, 이 버전 넘어가는 거 진짜 쉽지가 않네요. 그것도 강의를 얼른 해야 되는데 계속 delay가 돼서. 자, 여기서 이게 조금 UI가 달라서 세팅을 찾아야 되는데 Preference, 자, 여기 파일에 Preference에 Settings라고 있습니다. 이걸 눌러보시면 여기 설정이 나와요. 설정이 나오고 그래서 검색을 lang이라고 하면은 default language가 나옵니다. 여기에 아마도 한국어라고 작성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한국어 identifier니까 뭐 다른 게 있을까요? 이렇게 해야 되나? 우선 해봅시다. 해보고 안 되면 제가 또 알아와서 다 알려드릴게요. 이렇게 해놓고 질문을 다시 한번 해볼게요. 자, 챗 기능에 <laughs> 얘가 AI 기반이라서 이렇게 해도 알아들을 수도 있을 것 같아서 한번 해보는 건데, 자, 여기서 이걸 다시 지우고 똑같은 걸 다시 한번 시켜보겠습니다. 라이트 모드로 자, 골뱅이 하고 사용하는 것도 꽤 쉽죠? 자, 이걸 다시 하면 답변을 영어로 주네요. 이거는 제가 따로 또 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답변을 한글로 받고 싶으니까 이거는 따로 알아오도록 하고, 우선 Windsurf 설치해서 오토핫키 개발 환경 구성하는 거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If you wanna play tough and wanna hate this, I'll always show up. I don't ever slow up, no I don't take I got no love for the fakeness.